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하나님께서 이 모든 권세를 예수님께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는 명령입니다. 이것을 지상명령이라 그래요. 또는 대위임명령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지상명령은 수행하지 않으면 교회가 아니라 그래요. 그 정도로 중요한 명령입니다. 구약에서는 하나님께서 신명기서 이십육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내가 오늘 여호와를 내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이십육 장 십칠 절에 보면 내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또 그 도를 행하고 그의 규례와 명령과 법도를 지키며 그의 소리를 들으라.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신 대로 오늘 너를 그의 보배로운 백성이 되게 하시고 그의 모든 명령을 지키라 확실하게 말씀하셨느니라. 그런즉 여호와를 여호와께서 너를 그 지으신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사 찬송과 명예와 영광을 삼으시고 그가 말씀하신 대로 너를 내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 되게 하시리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 거룩한 백성이 되는 것이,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 법도와 명령을 지키라는 거예요. 그 뭐, 그의 모든 명령을 지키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리고 신명기서 이십팔 장에는 하나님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세계에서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고 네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겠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명기서 삼십일 장에 가면 하나님께서 이제 모세에게 명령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매 칠 년 끝에 곧 면전년의 초막절에 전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모으라.
어린이까지 다 모아서 또는 외국인까지 다 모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다 가르쳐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배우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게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린이까지 다 모아 불러 모아놨어. 그뿐만 아니라 외국인까지 불러, 국내에 거류하는 외국인까지 다 불러 모아서 말씀을 가르쳐라는 거예요. 모든 말씀을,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게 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백성, 거룩한 백성 되려면 어떤 법도가 있다는 거야. 무조건 될 수는 없다는 거야. 하나님 말씀의 핵심 줄거리가 십계명입니다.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는 거야. 하나님 외에는 다른 신이 없다는 거야. 그래서 다른 신을 두지 말라는 거야. 하나님 외에는 다른 신이 있다고 없다고요? 없다고. 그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을, 그리고 우상을 만들지 말고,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고, 안식일을 오늘 주일이죠. 거룩히 지키고, 부모를 공경하고, 살인하지 말고, 간음하지 말고, 도둑질하지 말고, 거짓 증언하지 말고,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고. 이게 하나님 구약의 하나님 말씀의 핵심 줄거리입니다. 율법의 핵심 줄거리이죠. 할렐루야. 그래서 이 말씀을 다 지켜 행하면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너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겠다. 그래서 칠 년마다 한번 말씀을 모르고는 하나님 뜻대로 살 수가 없잖아. 그래서 성경을 다 가르치라는 거야. 할렐루야. 그래서 구약에도 이런 하나님의 명령이 있었습니다. 하나님 백성되는 어떤 법도가 있는 거죠. 무조건 기독교인 되는 게 아니고 이 법도가 있는 거예요. 기독교인이 되려면, 예수를 믿으려면 하나님의 명령하는 것을 들어야 돼요. 그래야 기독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명령한 것을 듣지 않고는 기독교인이 될 수가 없죠. 할렐루야. 하나님 백성이 되려면 하나님의 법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뭐가 있어요? 법이 있다는 거예요. 그 법을 지켜야 하나님 백성이 되는 거예요. 우리나라 백성이, 대한민국의 백성이 되려면 우리나라의 대한민국의 백성이 되는 조건이 있습니다. 그렇죠? 마찬가지로 하나님 백성이 되려면 이제는 하나님의 그 규칙이 있는 거예요. 규례와 법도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 말씀, 신약에 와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한 명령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 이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주님께서 모든 세계 모든 민족에게 제자로 삼고 전 세계 모든 민족을 복음을 전할, 전할 사명을 주셨어요. 그런데 이 어떻게 주님께서 말씀하는지 보겠습니다. 모든 민족을 제자 삼기 전에 전 세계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는 방법이 있어요. 그것은 어떻게 하면 전 세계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느냐? 그 방법이 예수님께서 그 명령하시면서 누가복음 이십사 장에는 전 세계 모든 민족에게 복음 전할 때 세상으로 나가서 복음을 전하기 전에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구 절에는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하시니라. 그러니까 능력 받기 전에는 나가지 말라는 거야. 위로부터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받고 나가라는 거야. 그래서 사도행전 일 장 사 절 오 절에는 보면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에게 분부하는 거예요. 너희들이 세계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는데 위로부터 제자로 삼기 전에, 삼고 세상으로 나가기 전에 위로부터 능력 받아라. 아버지께 약속하신 성령을 받고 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그래서 전 세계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는데 삼기 전에 위로부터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성령을 받고 가라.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권능을 받게 된다. 권능을 받고 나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권능을 받고 성령의 능력을 받고 가서 마가복음 십육 장에는 이 믿는 사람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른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에 보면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믿는 자들에게 이런 표적이 따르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않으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주 예수께서 말씀을 마치신 후에 하늘로 올려지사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니라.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하시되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니라. 아멘. 그래서 이 성령의 권능 받고 가서 귀신을 쫓아내고 병든 자를 고치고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거한 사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의 위로부터 능력받고 나가서 이런 표적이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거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지상명령에서는 반드시 위로부터 성령의 능력받고 내게 불이 있어야 불을 줄 수가 있어요. 불 꺼진 사람은 불을 줄 수가 없어요. 능력이 없는 사람은요, 능력을 줄 수가 없어요. 내 안에 성령의 능력이 있어야 돼요. 아멘. 불 꺼지면요, 저도 신앙생활 해보면 알죠. 목사가, 아, 목사지만은요, 불이 꺼지면요, 성령이 충만할 때는 손만 얹으면 불이 붙어요. 근데 내가 불이 식어져 있는데 아무리 흔들흔들 불이 붙겠습니까? 불을 지펴야 돼요. 그래서 성도 중에 한 사람이라도 불이 붙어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그 가서 지피, 그 가서 지피더라도 불을 지펴야 돼요. 할렐루야. 불이 꺼져 있으면요, 하나님 일하는 것이 힘이 듭니다. 그래서 이 성령의 권능 받고 가서 뭐하여? 귀신을 쫓아내. 아멘. 성령의 권능 받고 가서 귀신을 쫓아내고 병든 자를 고쳐. 저는 목회를 처음 할 때, 개척할 때, 개척하는데 뭐 개척하니까 뭐 정상인 사람은 잘 안 와요. 문제 있는 사람은 오네. 정상인 사람은 세상에 없어요. <laughs> 그러니까 목회하기가 쉬운 거예요. 교회 세상에는 다 이 사탄의 지배를, 사람들은 아담이 범죄한 후에 인간은요, 사탄의 지배를 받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정이 다 엉망입니다. 이 가정들을 들다 보면요, 부부 사이가 다 금이 가 있습니다. 부부 사이가 서로 미워하고요, 다 불만족합니다. 그리고 돈이 많아도 똑같고요, 돈이 없어도, 권력이 있어도, 신분이 높아도 뭐 낮아도 관계없이 다 불행합니다. 가정들들. 그러니까 교회하기가 참 좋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문제 있는 사람들이 교회 오니까. 그래서 문제 있는 사람이 교회 옵니다. 교회 혹시 오면 전도받고 이제 교회 오면 그 사람들이 이제 교회 오면 문제를 해결받을까 싶어서 교회 옵니다. 그리고 이제 문제가 조금 있는 사람은 잘 안 와요. 개척교회. 문제가 심각한 사람들 모아요.
이혼 직전의 사람, 우울증 환자들, 뭐 이런 사람, 병이 있어서 병, 병원에 가도 고침받지, 고치지 못하는 그런 병을 가지고 있든지, 이런 사람은 교회 나옵니다. 그래서 교회 나오는데 처음에는 조용조용 설교하고, 그 사람들이 혹시 우리가 막 통성기도하고 다 그러면 놀래가지고 도망갈까 싶어서 설교도 조용히 하고 설교도 짧게 하고 어떻게 기도도 짧게 하고 뭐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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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달게 가가면서 목회했습니다. 그때 그 사람들 전도해가지고 오더니 한 번 나오더니 다시는 안 나와요. 아무리 전화해도 안 나와요. 그래서 물어봐서 왜 안 나오느냐. 그러니까 교회가 체질이 안 맞습니다. 목사님 교회 가니까 머리가 아프고요, 무섭고, 어떤 사람은 무섭대요. 어떤 사람은 교자만 생각하면 잠을 못 자겠다. 밥맛이 없고, 어떤 사람은 무섭고, 어떤 사람은 막 잠이 오고, 체질이 안 맞다는 거야. 텔레비 보는 것보다 더 재미없다는 거야. 그래서 아무리 전도해도 안 되니까요. 그래서 내가 이판 사판이다 하고 안수하기 시작하는 거야. 그때부터 머리를 잡아 흔들었어요. 한 삼십 분 흔들고 보냈더니요, 그 다음 주에 교회로 온 거예요. 그래서 참 이상해가지고 교회를 왜 나왔느냐고 내가 물어봤어요. 교회를 왜 나왔어요? 그래서 젊은 사람들, 젊은 두 부부가 왔는데 왜 나왔느냐고 그랬더니, 아, 이분이 그래 눈을 동그랗게 뜨고 왜 나왔느냐고 그러니까 안 나와야 원칙인데 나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도 이상해가 왜 나왔느냐고 그랬더니 눈만 동그랗게 있더라고. 그래서 내가 큰 소리로 왜 나왔느냐고요. 그러니까 목사님 지난번에 흔들었잖아요. <laughs> 그래서 내가 깜짝 놀랐어요. 그런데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물었어요. 그랬더니 아, 이분이 뭐라고 이야기하느냐면요, 목사님 머리 흔들고부터 자기가 병이 세 가지 네 가지 있는데 그게 없어졌다는 거야. 그때서야 제가 아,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구나. 할렐루야. 그래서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구나 생각하고 그때부터 지금까지 무조건 흔드는 거예요. 교회 오는 첫날, 근데 그때 섣불리 흔들어 버리면 교회 다시는 안 나와. 아주 끝장을 내야 돼. 능력 있는 사람이 흔들어, 자기 불이 있는 사람이 흔들어야 돼. 불도 없는 사람이 흔들어 버리면요, 다시는 안 나와요. 능력 있고 불이 있는 사람이 흔들어야. 그게 무조건 그때부터 흔들기 시작하는.
그랬더니 한 일, 이 년, 이 년 흔들었더니요, 교회가 얼마나 부흥되는지 한 이, 삼 년 되니까 세대 수로만 해도 이삼백 세대가 등록하는 거야. 하, 내가 그, 그, 그렇게 많이 등록했는 줄 몰랐는데 그때 교적을 보고 알았어요. 교적을 보니까 한 이삼백 세대가 등록을 한 거야. 한 이, 삼 년 만에. 하루에 이삼십, 때로는 많게는 이삼십 명. 한 주에. 그러니까 여러분 이삼백 세대 같으면 성도 수로 따지면 육백 명에서 구백 명이에요. 세 명 같으면 이, 삼 년 만에 그렇게 온 거예요. 얼마나 흔들었던지. 그때 흔들어가지고 에, 우울증 걸린 사람 다 낫고 병든 죽어가는 사람들 다 중풍병으로 알아서 걷지도 못하고 일어나지도 못한 사람이 일어나고 뭐 그런 사람이 그때 많은 불치의 병이 치료된 거예요. 그랬더니 구름대같이 교회가 소문이 나가지고 많이 온 거예요. 할렐루야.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제가 지방에 어디 세미나 갔더니 어떤 목사님이 말씀을 날카롭게 전하더라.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 가는 것이 아니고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자 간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 그걸 내가 은혜 받고 와서 나도 똑같이 해봤어. 성도들이 빨리 안 변하니까, 급하니까 성도들은 많이 오는데 뭐 초신자가 금방 와서 변할 리가 있나요? 뭐 이혼 직전에 있던 사람들, 우울증 환자들이 오가 막 은혜 받고 변하는, 뭐 한 일, 이 년 지나니까 또 뭐 변하는 것 같은 게 안 변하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강하게 막 두드려 팼더니 다 나가버리더라고요. 강하게 설교하면 에, 서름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 듣고 변화될 줄 아니 그렇게 다 나가버려. 그리고 일 년에 삼분의 일이 나가는 거예요, 그 다음부터. 그러니까 이 지상 명령을 해야 됩니다. 아멘. 강하게 어떤 사람 믿음만 이야기합니다. 넓은 길만 믿음만 이야기하고, 어떤 사람은 행위를 이야기합니다. 그거 다 안 됩니다. 믿음만 이야기한다고 사람이 변화되는 게 아니고, 행위를 이야기한다고 변화되는 게 아니고, 주님 명령한 대로 목회해야 돼. 아멘. 뭐 말씀을 다 쪼갠다고 사람이 변화되는 게 아니에요. 말씀을 쪼개가지고 아주 은혜롭게 막 이런다고 변화되는 게 아니고요. 그리고 믿음만 강조한다고 변화되는 게 아니에요. 그러잖아요. 목사님들이요, 수십 년 목회하는 사람들이 좌절하는 게 성도들이 변화 안 된다. 변화되지 않는다. 근데 지상 명령을 해야 돼. 주님 명령한 대로 목회를 하면 사람들이 변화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때 처음에 할 때 한숨하면 성령 받고 귀신이 쫓겨나가고 병든 자 고치고 가정이 회복되고 그리고 우울증이 치료받고 삶이 돌이켜지고 이 가정이 회복되는 거 올바르게 사는 거예요. 기도만 해주면 회복이 되는 거예요. 병이 낫고 가정이 이혼 직전에 가정이 부부끼리 싸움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 다음부터 부부끼리 싸움이 없어져요. 그리고 이제 가정이 애들이 돌아오고. 할렐루야. 그래서 이 처음에는요, 교회가 이렇게 와서 기도받고 은혜 받으니까 삶이 변화되고 가정이 회복되니까 병이 치료되고 우울증이 치료되고 하니까 구름대같이 몰려. 그럼 내가 구름대가 그때처럼 계속 그렇게 유지했으면 지금 만 명은 됐어요. 근데 강한 말씀을 두드려 패버렸더니 다 도망가 버려요. 그 원래 강하게 설교하면 사람은요, 하나님 뜻대로 인간의 힘으로 심성이 부패되기 때문에 하나님 뜻대로 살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근데 강하게 설교하면 마음이 양심이 찔려서 교회에 나와서 나오다가 다 돌아가는 거예요. 집으로 다시 교회 안 나와. 교회 와서 뭐 은혜 좀 받고 변화 뭔가 좋은 거 있는 줄 알고 왔더니 두드려 패보니까 다 도망가죠. 저는 그걸 몰랐죠. 두드려 패면 이제 다 되는 줄 알고. 근데 그게 되는 게 아니고 사람은 믿음만 강조하면 또 변화되지 않아요. 행위만 강조해도 행위로 사람이 하나님 뜻대로 살 수 없어요. 가슴만 찢어요. 근데 지상명령하면 좋은 게 뭐냐면, 첫째, 성령의 권능받고 그 귀신 쫓아내고 병든 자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주니까 악을 행하던 사람이 이제 악한 것이 붙들려서 악을 행한 것이 자기 마음대로 하나요? 악한 것이 붙들려 있으니까 악을 행하죠. 할렐루야. 귀신을 쫓아내주고 병든 자를 고치고 복음을 전해서 제자 삼고 그 다음에 성령 세례밖에 안 했고 이제 하나님이 오시니까 그의 삶이 거룩하고, 아멘, 아멘. 그의 삶이 거룩하고 바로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생명을 얻고 성령이 오시니까 생명을 얻고 그의 삶이 풍성해지는 아름다운 인생들. 이제는 더 이상 귀신에게, 더러운 귀신에게, 악신에게 붙들려 사는 인생이 아니고 거룩한 성령의 이끌리심에 따라서 이제 하나님의 지배를 받고 생명을 얻고 풍성히 얻는 삶을 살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성령 받고 나니까 기쁨이 째지잖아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는 기쁨이 충만하고 하나님 앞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다고 시편 십육 편 십일 절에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성령 받으니까 기쁨이 충만하고 얼마나 기쁘냐. 성령을 받아 예수 그리스도 영인 성령이 오시면 또 예수를 증거해요. 기쁨이 충만하고 복음을 증거하게 돼요. 성령이 오시면 또 내 안에 성령이 오시면 입만 열면 예수 이야기 전도. 저는 처음에 교회 나와서 성령 받고요, 동네 방네 다니면서 다 전도. 만나는 사람 다 다. 우리 마을 전체 사람들, 내가 유, 가정교사, 유명한 가정교사였으니 내한테 공부 배우고 싶은 애들이 많아요. 근데 공짜로 가르친다니까 뭐 우리 집에 꽉 들어차, 양방에 꽉 차. 애들이, 학생들이. 그래가지고 뭐 한 시간 전도하고 한 시간 공부 가르치고, 그리고 주일날은 내가 차비 들여서 교회 데리고 다니고 그렇게 했어요. 만나는 사람 다 전도하고, 처갓집도 전도하고, 처삼촌까지 다. 그 만나는 사람 다 전도하고. 할렐루야. 그래서 이 만나는 사람을 다 전도. 성령이 오시면 기쁨이 충만. 그러니까 성령 충만하니까 기쁨이 충만하고. 아멘. 할렐루야. 우리 교회에 보면 수많은 사람이 우울증 환자들, 또 죽음 직전에 병으로, 중풍병으로, 뭐 죽음 직전에 여러 사람들이 초대에 와서 무조건 흔들어만 주면 낫는 거야. 할렐루야. 흔들어만 주면 회복되는 거야. 그래서 가정이 회복되고, 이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나와서 이혼 직전의 사람들이, 우울증 환자, 중풍 환자들이 손만 얹으면 낫는 거야. 흔들어 한 삼십 분만 흔들어주면 낫는 거야. 사업을 실패해서 이 사업 실패한 사람들은 정상인으로 살아가지 못합니다. 대부분 술로 살아. 술로 살고, 어떤 사람은 목을 메고, 이런 사람들이 살다가 와서 흔들어줘 성령 받으니까 막 그 미움이 사라지고 성령으로 충만해지니까 막 기쁨이 충만하고. 할렐루야. 그래서 이 삶이 회복이 되는 거야. 가정이 회복되고. 그래서 이분들이 나가서 얼마나 많은 사람을 전도해 놓은지 몰라요. 수많은 사람을 전도해 놓은. 그 개척교회가요, 한 이, 삼 년 만에 육백 명에서 구백 명 됐으니까 얼마나 크게 부흥됐나요? 할렐루야. 그리고 이 그렇게 부흥되니까 우리 교회가 이 칠 년 만에, 개척한 지 칠 년 만에 팔 년 되기 전에 이 기공 예배를 드린 거예요. 이 지금 본당에 두 번째 성전 건축하고. 할렐루야. 그래서 수많은 사람 은혜 받고 그 사람이 감사내가 헌금하고 해서 교회 땅도 사고, 또 이제 성전 이제 교육관 부지 매입하려고 기도 중에 있고, 할렐루야. 헌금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교회, 개척교회가 이렇게 빨리 부흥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역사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 그러다가 이제 내가 강하게 설교하다가 안 되니 다 성도가 도망가니까 금식기도 하다가 하나님 지상명령하라 그래서 지상명. 지상명령하면요, 말씀 육십육 권을 다 가르쳐도 반발하는 사람이 없어요. <laughs> 그 말씀을 하나님 말씀으로, 하나님 방법으로 가르치니까 아무리 강한 말씀을 전해도요, 아멘하고 받아들여요. 할렐루야. 하나님 방법으로 하니까 성경 육십육 권을 다 공부하는 거예요. 하면서 그걸 하나님 말씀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러면서 삶을 돌이키고, 그리고 뭐 반발이 없죠. 육십육 권을 성경 공부하면서 너무 은혜스러워요. 자기가 성경 보고 깨닫고 돌이키고. 그럼 왜 그러냐? 성령의 능력 받았기 때문에. 성령이 그 안에 왔기 때문에. 말씀이 깨달아지기 때문에. 할렐루야. 성령이 함께하기 때문에. 그 두 번째는 이 성령 세례. 사람들이 성령이 오시면요, 하나님이 나를 지배하잖아요. 은혜가 떨어지면 마귀가 지배해요. 그 은혜 떨어지면 귀신이 <laughs> 지배하고요. 이 그래서 교회는 기도해야 돼요. 기도에 성령 받게. 성령 받은 사람은 성령으로 다시 재충만해야 돼요. 아멘. 이 세 번째는 가장 중요한 구절인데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모든 성경을 다 가르쳐라. 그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전능하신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그래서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다 가르쳐라는 거야. 한자도 빼지 마. 그래야 하나님 명령이에요. 하나도 한자도 빼지 말고 다 가르쳐라. 성경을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다 가르쳐라. 그것도 지키도록 가르쳐라. 뭐 하도록 가르쳐라고요? 지키도록. 그러면 이게 성경을 다 가르치지 않고는 믿을 수 있는 사람이 없다는 거야. 세상에 천없는 사람도 성경 육십육 권을 가르치지 않고 믿을 수 있는 사람은 없다는 거야. 그래서 주님이 하라는 거예요. 주님 하라는 명령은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신 모든 능력을 가지신 그 주님의 명령을 거부하면 그건 죽음이에요. 그 명령에 순종하는 사람은 생명을 얻게 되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주님 명령은 딱 성경 육십육 권을 다 지키도록 가르쳐라. 그러니까 육십육 권을 지키도록 안 가르치고 목사가 돼도 목사님들 그러잖아요. 이 지상명령을 하면서 깜, 가슴을 찢는 찢지 않습니까? 야, 동탄순복음교회 여기 안 왔으면 큰일 날 뻔했다. 아차는 순간에 불로 들어갈 뻔했다는 거예요. 그 성경을 공부하지 않고 믿는 그 믿음이 올바른 믿음이 되겠어요? 올바른 믿음이 되겠습니까? 주님 명령을 거부하고 신앙생활 한다는 게 얼마나 위험한 겁니까?
그래서 주님 명령을 거부하고 신앙생활, 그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열두 명 제자 모아놓고 다 지키도록 가르쳐. 그게 삼 년 반이 걸려요. 주님의 명령을 거부하고 내가 영생을 얻겠다. 명령을 순종하고 영생. 하나님 백성 되는 것은 하나님의 법이 있어요. 이 하나님의 법을, 법을 따라서 배워야 돼요. 아멘. 주님의 백성이 되려면 그 법을 배우고, 배우고 그 법에 순종해야 돼요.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여야 된다. 갓난애들처럼 갓난애들과 엄마 젖을 무지하게 좋아한답니다. 갓난아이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삼아라. 하나님 말씀을 무지하게 좋아하라는 거예요. 갓난애들처럼 그대로 받아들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육십육 권을 공부할 때는 그대로 받아들여. 그래야 복음을 깨닫고 복음에 순종해서 믿음을 얻게 되고 구원을 의에 이르게 되고 죄사함 받고 거룩한 열매 맺고 의의 종되 거룩한 열매 맺고 영생을 얻게 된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여. 육십육 권 공부할 때 그대로 받아들여 흡수해요. 요거는 내하고 아마 김 집사가 드려야 될 거, 요거는 우리 남편이 드려야 될 거, 요거는 우리 남편이 꼭 드려야 될 거, 요거는 우리 아들이 드려야 될 거, 이러면 안 돼요. 내가 드려야 될 말씀. 아멘. 누가 드려야 될 말씀이라고요? 내가 드려야 될 말씀. 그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여. 육십육 권. 아멘. 내가 믿고 순종하고 따라가야 될 말씀 그대로 받아들여. 그러면 구원이 되도록 자란다. 아멘. 그 육십육 권을 다 가르쳐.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주님의 명령이에요. 이 명령을 거부하고 내가 신앙생활 하겠다. 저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이 명령에 순종하시길 바랍니다. 이 지상명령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주님의 명령. 구약에도 마찬가지. 이 명령 지키면 세계 모든 민족에 민, 뛰어나게 만들어주겠고, 영광을 주겠고, 모든 영예를 주겠고, 그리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겠고, 다 약속했어요. 오늘날도 마찬가지. 이 명령을 지키는 사람만 영생을 얻게 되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 명령을 거부하면 사망이 옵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 명령은 전능하신 하나님의 명령이니까 우리가 순종해서 영생을 얻읍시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